오늘은 하나님의 언약에 참여한 자, 하나님의 언약에 참여한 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새날교회 와서 설교하는 중에 설교 전에 가장 많은 물을 먹은 날이 오늘인 것 같습니다. 물을 가장 많이 먹었어요. 먹어도 먹어도 계속 들어가네요, 물이. 이렇게 많은 물을 먹을 줄 몰랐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에 참여한 자, 하나님의 언약에 참여한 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나눠볼 텐데, 어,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여기 나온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그리고 어, 축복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어, 성경에 중요한 개념이 하나 있다면 그것은 언약이라고, 언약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의 곳곳에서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과 맺은 언약들이 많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언약들을 통해서 그 백성들의 삶을 계속해서 인도해 나가시고 그리고 그들의 삶이 어떻게 인도되어져 가는지 삶 속에서 보여주십니다. 언약을 쉽게 이야기하면 하나님과 우리의 약속이라고 이렇게 쉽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언약을 조금만 더 신학적인 용어로 표현하자고 한다면 언약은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행하신 피로 맺은 계약, 이것을 언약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피로 맺었기 때문에 삶과 죽음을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약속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후에 시내산에서 모세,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언약을 맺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켜야 할 율법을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네, 제가 그것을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그리고 그 율법을 충성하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하는 그런 결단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시내산에서의 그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제사장의 나라 또 거룩한 민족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제 이 언약의 대상이 단지 이스라엘에만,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그 언약의 대상이 확대되어져 가는 것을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말씀 속에서 언약의 대상은 크게 세 가지로 오늘 구분이 되어집니다. 첫째는 현재 그곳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이스라엘 지파의 지도자들, 그리고 장로들, 관원들, 모든 남자들, 어린아이들, 여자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곳을 그들 사이에 거하는 이방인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가 오늘 우리에게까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오늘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은 앞으로 태어날 그리고 앞으로 우리에게 나타날 세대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과 모세의 언약이 앞으로 이스라엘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이제는 앞으로 나타날 세대에게도 영원히 존재한다는, 영속한다는 언약임을 보여준과 동시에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 언약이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이 언약에 참여하는 자들에게는 십삼 절의 말씀처럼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언약에 참여하는 모든, 모든 자들을 하나님은 자기 백성 삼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증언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나타나는 모세의 언약이 성경의 기타 다른 언약들과 조금 다른 점이 하나 있다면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의 순종을 그 언약의 전제로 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그 언약에 참여한 우리들이 이 언약의 성취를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신앙인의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광야의, 광야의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에 입성하려는 이스라엘 백성을 놓고, 어, 모세가, 어, 계속해서 이제 마지막 설교를 하는 장면입니다. 이 이스라엘 마지막 가나안 땅 입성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신명기 이십팔 장을 보면 이 신명기 이십팔 장을 통해서 모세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순종에 따른 축복과 그리고 불순종에 따른 저주를 분명하게 경고하고 말합니다. 먼저 우리가 한번 말씀을 좀 살펴보면서 순종에 따르는 축복이 무엇이 있는가 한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말씀을 살펴보면 이와 같습니다. 첫 번째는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는 뭐냐면 순종하는 자는 어디에 살든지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는 내 몸의 자녀와 내 토지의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라고 이야기합니다. 순종하는 자의 삶에 하나님이 그 도처마다 곳곳마다 생산적인 은혜를 부어주시겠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는 내 강주리와 떡 반죽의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무슨 말이냐면 순종하는 자마다 그 삶 가운데 손이 비지 않는 은혜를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넷째로 순종하는 자는 들어와도 나가도 복을 받으며, 다섯 번째는 순종하는 자에게 해를 끼치는 자를 대적하여 주시며, 그리고 여섯 번째로 순종한 자는 어느 곳에 가든 형통의 축복을 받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얘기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이스라엘 백성이 남에게 어, 꾸어줄지는 못할지언정 꾸지는 아니하는 백성이 되게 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요, 어, 축복의 충족 요건이 뭐냐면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명령을 지켜 행하면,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그러면 이 모든 복을 받으리라 말씀합니다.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철, 하나님에 대한 철저한 믿음 위에 살아가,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예전에 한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어, 신학생 때 어, 나름 감, 감동을 받았었는데, 이 목사님이 한 권사님 집을 방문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방문을 했는데 어, 방문을 해서 같이 이제 심방을 하면서 성경을 읽는데, 이 성경 가운데에 이 집사님의 그 성경책에 그 영어 두 그 알파벳이 써 있는데, 하나는, 아, 두 알파벳이 뭐냐면 T하고 P가 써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 T하고 P가 써 있는데 그냥 성경을 읽을 때마다 곳곳에 T하고 P가 그 끝에 이렇게 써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읽다가 궁금해서 물어봤다고 합니다. 권사님, 이 T하고 P가 뭡니까? 그랬더니 권사님이 이야기하면서 자기가 그냥 말씀을 읽다가 이게 말씀이 이걸 해볼, 어, 해, 해, 약속대로 그냥 따라서 내가 해봤다. 그러면 T를 썼다는 것입니다. Try. 해봤다. 그리고 이것이 내가 이렇게 해봤는데 나에게 이것이 이루어졌다. 그럼 그 옆에다 P를 썼다는 것입니다. 복을 주시나 안 주시나 내가 행하고 난 후에 됐다. 그러면 P를 썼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 개인적으로 참으로 감동을 받았습니다. 아, 신학이라고 하는 것은 말씀에 대한 그 순수한 믿음을 가질 때에 놀라운 그 삶 가운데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이 권사님을 볼 때, 하나님이 이 권사님을 바라볼 때 참으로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하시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오늘부터 집에 가서 한번 이렇게 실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읽으시면서 한 구절 읽으면서 아, T, P 이렇게 이걸 듣고 아, 그냥 뭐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런 미신적인 거 뭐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한번 그 말씀을 내가 순수한 마음으로 따라가겠다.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신 이 말씀을 한번 따라가겠다라고 하는 어떤 삶의 그런 신앙의 결단을 가지고 삶 속에 신앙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순종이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에 대한 철저한 믿음 위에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순종하면 우리가 이렇게 축복받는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그런데 알지만 순종한다는 것이 쉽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작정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으려고 성경 말씀을 딱 읽는 순간 성경 말씀 가운데 부딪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들이 뭐냐면 오리를 가자 하면 십리를 가라. 그러니까 아, 어떻게 힘든데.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제일 유명한 말씀이죠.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도 갖다 대라. 아, 이거 어떻게 되지? 마음속에 갈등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순종하는 것이 쉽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순종하는 것을 어, 운동하는 것과 어, 같다라고 비유해 볼 수 있습니다. 무슨 운동을 여러분이 그 마라톤을 뛰는 걸 해보신 분들은 경험해 보셨겠지만 처음에는 뛰다 보면 힘듭니다. 그런데 계속 뛰다 보면 이게 중독처럼 처음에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가던 것들이 삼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이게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 끝내고 난 후에 집에 와서 샤워를 하고 침대에 눕거나 또는 소파에 앉았을 때 그 상쾌함이 굉장히 기분 좋게 합니다. 순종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익숙히, 익숙지 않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들 때문에 부딪히는 것도 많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는 것도 많지만 그 순종의 말씀을 가지고 따라갈 때에 그 갈수록 쉬워지고 갈수록 즐거워지는 신앙생활이 우리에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앙생활하면서 갈수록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인가 주시, 무엇을 주실까 기대하는 그런 믿음을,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한 삶에 대한 모습이 없다면 그러면 우리는 말씀 가운데 그냥 불순종하는 삶의, 불순종하는 자의 삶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아야 합니다. 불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어떤 결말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경각심을 갖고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결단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불순종에 대한 말씀을 보면서 아, 과연 내가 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인지 저주를 받은 사람인지 한번 신앙생활 가운데 점검해 볼 필요도 분명하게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 가운데에 첫째로 불순종한 특징은 하나님의 존재를 망각하고 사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악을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렸습니다. 여호와의 하나님을 잃어버렸습니다. 코람데오의 하나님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나를 주시하고 내 앞에 계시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의 삶, 삶은 삶 그대로, 교회에서 주일 하루의 삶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이렇게 구별되어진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내가 신앙인인지 신앙인이 아닌지 모르는 그런 신앙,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불순종한 자의 특징은 뭐냐면 내가 모든 것이 풍족하여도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건 많은 분들이 걸리는 부분입니다. 이미 많은 은혜를 받았지만 내 주변의 사람들이 가진 것을 볼 때 그것들이 더 좋아 보입니다. 뭐 쉽게 이야기한다면, 예를 든다면 우리, 우리 성도님들은 그렇지 않겠지만 어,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보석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판도라를 샀습니다. 판도라를 사서 딱 끼고 여기다 알을 다 찼는데 옆에 여자 걸 딱 보니까 티파니를 끼고 있습니다. 아, 순간 이게 탐이 납니다. 아, 티파니를 껴야 되는데. 근데 티파니를 다 채우고 나니까 옆에를 딱 보니까 까르띠에를 봅니다. 하, 까르띠에. 계속해서 남의 것이 더 좋아 보이는 겁니다.
성경은 그것도 불순종한 자의 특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미 받은 것이 풍족한데 내 마음에 기쁨이, 즐거운 마음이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는 것, 이것은 불순종한 자의 특징이라고 얘기합니다. 세 번째 불순종한 자의 특징은 뭐냐면, 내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소중하다라고 여기는 것이 하나 있다면 집도 아니고 차도 아니고 아마 우리들의 자녀일 것입니다. 자녀들을 볼 때마다 정말 이렇게 좋고 어, 가끔 애를 키우는 분들은 짜증난다라고 얘기하지만 짜증남에도 불구하고 그것보다 더 크고 좋은 것이 많이 있어서 계속 데리고 있는 거잖아요. 그만큼 좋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자녀들에게 우리가 부모로서 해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은 무엇일까? 가장 좋은 것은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부모로서 자녀들에게 가장 해줄 수 있는 좋은 것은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겁니다. 그러면 해줄 수 없는 가장 나쁜 것은 뭐냐? 예수 안 믿고 지옥 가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삶을 살아가는 그 사람의 자손에게 천대까지 은혜가 임하리라. 그런데 그렇지 않은 자들에게는 삼, 사대까지 저주가 임하리라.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우리의 삶 가운데 최고의 복이 뭐냐면 생육하고 번식, 번식하는 하나님이 주신 복이잖아요. 곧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에게 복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 자녀들이 잘 되길 원합니다. 그 어느 누구도 자녀들이 안 되길 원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의 유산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내려줄 때 하나님이 보실 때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이십구 장의 말씀으로 돌아와서 그러면 이렇게 불순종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이십구 장의 이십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그 위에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을 부으시며 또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버리시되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성경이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불순종에 대한 분명한 심판이 있음을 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순종할 때에 이십구 장 구 절 말씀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분명한 축복의 메시지도 우리에게 하나님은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순종과 불순종의 삶 속에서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 위에 전적으로 순종하며 삶을 살아가는 신앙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축복받는 믿음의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순종의 모습으로 어, 살아가는 우리가 이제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성취를 이루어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어, 언약의 순종의 모습으로 언약의 성취를 이루어가는 그리스도의 삶을 어, 이스라엘 백성의 삶으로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성경 역사상 이스라엘 백성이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언제냐 하면 아마 어, 사십 년 광야 생활할 때였을 것입니다. 왜 그런가? 성경을 보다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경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이 삶의 기본이 되는 물조차 없었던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 상황에 놓였었다고 말합니다. 민수기 이십 장 이 절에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다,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물이 없어서 죽을 만큼, 물이 없어서 죽을 상황에 처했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저런 고통이 없다고, 어, 고통이 온다고 해도 지금 당장 우리에게 물이 딱 끊겨지면 우리는 그것보다 더한 고통을, 어, 고통이 없을 것입니다. 아마 물 없는 고통이 제일 세상에서 심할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지금도 많은, 어, 국가의 사람들이 물을 뜨기 위해서, 특별히 아프리카의 사람들은 물을 뜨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수십 리를 이고, 물동이를 이고 갔다가 다시 오는 그런 일들을 겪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고통을 겪었느냐? 먹을 양식이 없었습니다. 그래도 애굽에 살 때에는 먹을 양식이 있었는데 지금 광야에 나오니까 먹을 양식이 없어졌습니다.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출애굽기 십육 장 삼 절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을 것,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먹을 것이 없어서 죽는 고통에 처해 있습니다. 세 번째, 집도 없고 옷도 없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너희의 자녀들은 너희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사십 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고통 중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힘든 시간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힘들고 견딜 수 없고 괴로운 이 고통의 시간이 돌이켜보니 이스라엘 백성 역사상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여기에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사람들의 인생의 반전이 있습니다. 왜 그런가? 아까 물이 없어서 고통스럽다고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물이 없어서 죽었습니까? 출애굽기 십칠 장 육 절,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반석에서 반석을 쳐서 물을 빼먹었습니다. 반석에서 나온 물이라는 것은, 이 물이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고린도전서 십 장 삼 절 봤더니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으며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결국 구약에서는 그냥 반석을 친 줄 알았는데 신약에 가서 보니까 그것이 그리스도의 몸에 나온 생수의, 생수의, 생수의 물이 흘러나왔다라고. 그래서 구약에서의 이 반석을 쳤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수가 흘러나올 것에 대한 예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 목마르려니와 내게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른 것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제 물 때문에 걱정을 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영혼의 목마름으로 인해서 아직도 힘들어하고 방황하고 갈팡질팡하고 괴로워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모든 분들에게 오늘 이 말씀의 이야기처럼 성령의 생수가 흘러넘치는 그런 귀한 인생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영혼의 목마름이 없이 정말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인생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먹을 것이 없어서 이스라엘 백성이 또 죽었는가? 출애굽기 십육 장 삼십일 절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나라 하였으며 가시같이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았더라.
사람이 사는 땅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었으니 곧 가나안 땅 접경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굶주려서 죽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옷이 없어서 힘들었는가? 집이, 없, 집이 없어서 더, 더워서 또 추워서 죽었는가? 주께서 사십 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여 내, 인도하게 하셨거니와 너희 몸이, 너희 몸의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하나님이 채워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후에 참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이 이스라엘 백성 역사상 역사에 있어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직접 경험하고 목격하고 그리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 땅을 살아가실 때에 마치 이스라엘 백성처럼 광야를 걷는 기분으로 그렇게 나의 삶 가운데 다가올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이 삶에 이 광야의 순간이, 아, 이게 하나님이 나의 가장 행복한 시간으로, 내가 하나님을 만날 시간으로 나에게 채워주시는구나. 그렇게 하나님의 언약에 참여한 자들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그런 인생은 설령 오늘의 인생이 힘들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자기 백성 삼아주시고 분명한 축복을 내려주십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십이 절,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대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우리를 자기 백성 삼아 주시고 우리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인생의 반전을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신앙인의 기가 막힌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성경 속에도 이러한 인생의 반전의 스토리를 만들어낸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이 고백합니다. 요셉이 이야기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냈나이다.
다니엘에, 다니엘도 고백합니다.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며 이는 그가 자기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다윗도 고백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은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완전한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에 참여한 자들의 삶을 통해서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오늘의, 오늘로, 오늘로 우리의 인생을 보면 참 힘들어 보입니다. 그런데 내일에서 오늘의 인생을 보면 이건 아름다운 추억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오늘도 삶을 살아가십니다. 어떤 분들은 호주에서 사는 것이 광야의 생활 같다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이 모든 삶 가운데에 우리가 어느 곳에 거하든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언약에 참여한 자들로 순종하며 삶을 살아가는 그 사람들에게 축복하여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의 언약에 참여하는 자들답게 삶 속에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는 믿음의 귀한 백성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순종의 모습보다 불순종의 모습이 더 많지는 않은지요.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금 회개하며 결단합니다. 이제 주님 앞에 순종하는, 전적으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그러하셨듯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매 순간마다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경험하며 독수리 날개쳐 올라가듯 힘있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인도하심을 이 땅 가운데 나타내는 하나님의 신실한 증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